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6월 5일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10가지 품종인데요. 자, 오늘 품종도 상당히 종자들이 좋습니다. 뭐 중투 두화부터 시작해서 거의 단엽변의 중투, 그리고 뭐 엽성이 좋아요. 3반 놓고 단엽성에 3반 놓고, 하여튼 여러가지 품종 다양하게 이렇게 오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출발할 텐데요. 택배 배송은 내일은 연휴고 해서 월요일날 이렇게 택배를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1번. 자, 이게 단엽변의 중투입니다. 자, 촉수가 4축의 신화 하나예요. 자, 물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좀 있어요. 있는데, 자, 종자로 본다고 하면은 두화변에 또한 갖춰져 있는 그런 개체거든요. 종자가 상당히 좋습니다. 무명인데요. 아주 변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좋아요. 뿌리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 그것을 이제 금액으로 해가지고 30만원 책정을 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러지, 그렇지 않은다고 하면은 충분히 두화뿐만 아니라 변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요. 자, 보시면은 상당하니 아주 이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가격을 30만원 책정을 했어요. 많이 받아도 될, 무명치고는 많이 받아도 될 그런 품종입니다. 아주 이뻐요. 10.5cm에 0.8까지 나옵니다. 10.5에 0.8까지 나오고, 자, 이게 종자로 한번 추천해 드리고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벌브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한번 배양해 보시길 바라겠어요. 자, 단엽변의 중투, 두화변에 갖춰져 있는 그런 개체고, 내 쪽에 실은 하나입니다. 자, 1번이었어요. 자, 뿌리 보도록 할까요? 짧아요. 긴 거, 예, 생장점 살아 있고요. 자, 신화 하나 이렇게 여기도 나오고 있고, 이제 여기 하나 신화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의 벌브도 있고, 이 부분 때문에 가격을, 종자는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벌브도 있고. 자, 1번 30만원 책정을 했어요.
기대 종자로 곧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2번 엽성의 선반 놓고 뭐 단엽변이라 해도 될 정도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4촉에 8cm 0.7 이렇게 나오거든요. 0.7, 0.75까지 나오는데 아주 무늬 색감 무늬가 잘 들어 있어요. 엽성도 좋고요. 자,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충분히 새로 받으면 금기로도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그런 끼들이 다분하게 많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엽성 변조청. 자, 이거는 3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35만원. 종자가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예요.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분에 이렇게 넘치지 않죠. 분에 넘치지 않고 짤막하면서 아주 종자성이 좋은, 요즘 인기 있는 그런 개체들이 분이 넘치지 않고 짤막한 것들이 상당히 인기가 있죠. 자, 4촉입니다. 4촉에 35만원, 8cm에 0.7 이렇게 나와요. 이런 모습들. 종자가 좋은 품종입니다. 이거는 두 개로 붙어 있는 거예요. 신화 나올 때 붙어 있으면 좀 띄워줘야 돼요. 아주 잘 들어있죠. 이렇게 노콜해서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중이고, 신화도 아주 멋들어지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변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자, 2번이었습니다. 뿌리 너무나 좋아요. 자, 이렇게 2번이었습니다. 뿌리 상당히 좋아요. 자, 3번. 자, 입변의 소호반인데요. 촉수는 이제 두 쪽에 신화 나오고 있는데, 야, 정말 색감도 괜찮고요. 자, 청도 좋아요. 이렇게 유사하게 비슷한 것이 회령이라고 했죠. 그것도 소호반인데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렇게 아주 멋들어지게. 근데 소호반이, 아니 회령이 상당히 비싸요. 이제 비쌉니다. 그렇게 많지 않고요. 하여튼 비싼 그런 품종인데 거의 유사해요. 비슷하다고 볼 수도 충분히 비슷한 그런 개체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변도 좋고요. 후육질이에요. 까락까락. 두 품종이 더 있어요. 한 품종이 더 있거든요. 자, 이거는 3번이고 4번이 똑같은 개체인데 두 개 다 있길래 두 개 다 가져왔습니다. 아, 정말 힘들게 힘들게 억지로 억지로 해서 가져온 품종이에요. 자, 색감 너무 좋고 청이 좋아요. 이렇게 회령도 그 정도로 좋거든요. 이렇게 나올 때도 똑같이 비슷하게 나오는데 긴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무명으로 이렇게 판매를 할 텐데요. 자, 요거 11cm에 0.7까지 나와요. 35만원 요거 책정을 했어요. 무명으로 해서 35만원 책정을 했는데 이게 기다고 하면은 상당히 득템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하여튼 3번 입변의 소호반 신화도 이런 식으로 뭐 거의 하여튼 종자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잘 나왔죠. 소멸 안 돼요. 이렇게 남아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3번 아주 멋져요. 자, 3번 11cm 0.7 35만원 이것도 책정을 했습니다. 이쁘죠? 자, 3번이었어요. 입니다. 뿌리 좋아요. 뿌리 좋습니다. 이렇게. 자, 3번. 자, 똑같아요. 입변의 소호반. 이게 변이 전지 쪽에 상당히 변이 넓습니다. 후육질이고 까랑까랑하고요. 자, 이 모습들. 자, 이렇게 약간 이제 이렇게 나오면서 이게 너무 화려하게 나오다 보니까 탄 건 아닌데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이것이 뭐 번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하여튼 자, 똑같죠. 두 개가 있는데 하여튼 키우려고 이렇게 놔뒀더라고요. 하여튼 두 촉입니다. 두 촉. 자, 요거 13에 0.8, 13에 0.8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새로 받으면 이런 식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더욱더 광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종자가 3번, 4번 너무 좋아요. 무명이든 해령이든 모르겠는데, 무명으로 요거는 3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30만원 책정했는데 종자가 상당히 좋아요. 뭐 해령으로 팔면은 엄청나게 비쌉니다. 해령 자체가 비싸요. 상인들도 그런 개체들을 상당히 좋아라 하는 그런 품종들인데, 하여튼 자, 이 정도. 자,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요거 30만원. 신화촉이 아주 멋들어지게 더욱더 아주 이쁘게 나오죠. 자, 4번 소멸 안 되는 거, 소멸 안 됩니다. 그대로 남아있는 개체예요. 자, 4번 30만원 책정했어요. 자, 4번 뿌리 볼까요? 자, 뿌리. 자, 이렇게 뿌리는 이 정도예요. 조금은 그러나 이제 뒷대도 뿌리가 있고 하기 때문에 자, 배양하는 데는 괜찮습니다. 자, 4번. 입니다. 5번 요것도 특이한 개체예요. 자, 이변의 서반중투인데요. 한쪽에 신화 하나예요. 자, 요것 또한 소멸 안 되면서 참 특이해요. 그 천비소처럼 그런 색감은 아니, 뭐 하여튼 아니지, 천비소는 아니지만은 천비소도 백중투잖아요. 서반중투라고 해야 되나? 백중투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근데 요것도 무명인데요. 편도 좋고요. 후육질입니다. 이분 길지만은 까랑까랑해요. 엽석이, 엽육이. 후육질에 아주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종자가 상당히 특이하면서도 이쁜 품종이고, 신화도 자, 이렇게 현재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네, 이렇게 한쪽에 신화 하나죠. 처음에는 안 주려고 했던 품종입니다. 아주 종자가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한쪽에 신화 하나, 엽성이 좋아요. 이번 길지만은 제대로만 무늬를 제대로만 키운다고 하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속잎장의 문제 변이고요. 그러니까 엽성이 상당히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이에요. 자, 안쪽에 신화 하나, 6번, 아, 5번이죠. 5번. 16에 1.0까지 나오고요. 자, 이거는 얼마냐? 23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저렴하게 가져왔어요. 안 주는 거 억지로 억지로 뺏어와서. 자, 23만원, 23만원 책정을 할 수 있습니다. 비싸게 있던 몇 개를 이제 소장가분한테 가져와서 상인들에게 비싸게 판매를 했고, 이제 하나에 남은 거 제가 뺏어온 거예요. 자, 5번이었습니다. 자, 뿌리 아주 좋아요. 자, 뿌리 좋습니다. 6번 서반 중투인데요. 색감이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이게 소멸이 안 되고 남아있는 그런 개체. 보통 서반 중투 같은 경우에는 소멸이 많이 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소멸 안 됩니다. 뒷대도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고, 색감도 유별나게 거의 붉은기가 많이 감도는 그런 끼라고 봐야 될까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세척의 신화 하나거든요. 신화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 따서 이렇게 판매를 할까 어떻게 할까. 왜냐면 밑구리가 너무나 뭐 그냥 후크 선장처럼 완전 갈구리져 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우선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판매 가격도 그것 때문에 21만원 책정했어요. 13cm에 0.7, 0.75까지 나오거든요. 자, 서반 중투치고는 A급의 서반 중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멸이 안 돼요. 그대로 남아 있는 개체고요. 선천은 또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중요한 게, 신화가 밑구리 쳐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자, 뒷대 모습이에요. 그대로 남아있죠. 서반 무늬가 서반 중투로. 색감도 상당히 진해요. 상당히 이쁜 그런 품종의 서반 중투인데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6번 13에 0.7, 0.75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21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화 때문에 가격을 좀 낮춘 거예요. 입니다. 이렇게 푹 들어가 있죠. 근데 이쪽에 보니까 신화에서 뿌리가 내리기 시작해요. 이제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게 벌브 있잖아요. 벌브 이쪽을 해서 띄고 두 쪽 띄고 요거를 따로 이렇게 키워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뿌리가 좋기 때문에요. 충분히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고민을 했어요. 띄어서 이렇게 할까 하다가 그냥 이대로 저렴하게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9번 엽성의 3번 복륜인데요. 자, 이거 엽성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대대로에 가까울 정도로 그런 엽성이라 아닌가 싶은데 아니에요. 대대로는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색감이 틀립니다.
대대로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극항에 가까울 정도로 무늬 색감이 좋은데 아니고 그냥 엽성의 3반 복륜이에요. 근데 너무 변이 좋아요. 이렇게 신화도 대대로 많이 큰일인데 신화도 멋들어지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멋지게 나옵니다. 하여튼 변 자체가 아주 좋아요. 자, 7번이 13에 1.0까지 나오거든요. 13cm에 1.0까지 나오고 배뿔뚝이 변에 아주 나무랄 때가 저 뭐냐 빠지지 않는 그런 엽성과 그런 개체예요. 변도 좋고요. 이런 모습들. 가격은 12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그냥 엽성의 3반 복륜으로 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뭐 유전자 검사는 하지 마시고요. 자, 아니 대대로는 아닌 걸로 보여지니까요. 하여튼 근데 엽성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변이 좋아요. 까랑까랑합니다. 자, 7번이었고요. 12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 자, 벌브도 있고요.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이 정도. 자, 7번. 신화가 또 여기서 하나 나오네요. 8번. 자, 이게 편말의 중투 두화, 석곡에서 나온 중투 두화인데요. 자, 꽃사진은 없어요. 근데 이제 이분은 현재 상인의 이제 어딘지는 소속은 좀 그렇고요. 이제 회장님이 가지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하여튼 무늬는 중투로 이렇게 남아 있어요. 나와 있어요. 무늬가 보이죠? 이렇게. 근데 꽃을 사진은 없습니다. 꽃 사진은 없고, 이제 이분이 이제 키웠던 꽃까지 확인했으니까 이제 중투 두화로 이렇게 확인했겠죠. 근데 변이 이쪽은 뿌리가 없습니다. 이쪽은 뿌리가 없는데 변이 두화는 충분히 나올 그런 개체잖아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 근데 이제 신화가 중투가 들어 있어요. 이제 영상으로는 이게 잘 보이진 않지만요. 영상은 보이지 않지만 여기 보면은 중투가 들어있는 보이죠? 이제 살짝 살짝 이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뭐 여기에 8cm에 1.0이고요. 8cm에 1.0이고 한번 종자로 키우신다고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요거는 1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로 중투두화 한번 배양해 보시기를 <laughs> 바라면서 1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꽃을 확인했으니까요. 제대로 이제 그분이 종자로 해가지고 키워서 제대로만 명명한다고 하면은 개체도 나쁘지는 않는 그런 개체가 아닌가 싶어요. 잘 안 주려는 거 이렇게 사면서 이것도 끼워서 문제 뿌리가 좀 안 좋아서 끼워서 가져온 품종입니다. 자, 8번. 새 뿌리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이제 신화쪽이니까 자, 이렇게 내리고 있고요. 이렇게 가닥수는 어찌고 저찌고 하면 다섯 가닥이죠. 여기 없다고 했죠. 여기는 없고 이렇게. 자, 8번. 8번 중투인데요. 두 화변의 중투예요. 한 촉이고 신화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배부뚜기 변에 이런 모습들. 자, 치마에 이런 모습들 잘 들어있죠. 자, 한쪽에 신화 두 개예요. 9번 같은 경우에는 12만원 책정을 했거든요. 네, 아주 변이 좋습니다. 변이 이런 모습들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뻐요. 실물이 훨씬 좋습니다. 이거는 실물이 훨씬 딱 한눈에 딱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 이런 모습들. 10에 0.7이고요. 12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9번 입니다. 신화 두 개 빵빵하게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뿌리는 괜찮습니다. 두 화변에 3반 후에요. 한쪽에 신화 하나고요. 자, 변에 3반 호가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가져 있는 모습들 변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이런 모습들. 자, 신화가 무늬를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변방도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14에 0.9예요. 14cm에 0.99 8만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이쪽에 더 이쁘네요. 자, 8만원. 자, 이런 모습들. 무늬는 다 들어있어요. 네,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들어있고 변이 좋아요. 변이 좋은 그런 개체. 하여튼 자, 10번 14에 0.9 8만원 책정했고요. 자, 뿌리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리는 탄화 현상은 있는데요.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자, 10번 이렇게 마지막 10번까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